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영혼을 소생시키는 길. 우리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못하는 기준을 교회 출석, 십일조, 봉사에 둡니다. 그러한 기준이 잘못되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으로 신앙생활이 전부라고 규정하는 데 대해서는 이의를 갖습니다. 신앙생활은 그러한 범주를 넘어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과 교제를 맺고 살아가는 것을 영성생활이라고도 합니다. 영성생활은 저 피안의 세계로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성생활은 인간 역사의 드라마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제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모든 피조물과 새로운 연대관계를 맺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하나님 없이 인간적인 이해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와는 다릅니다. 이 관계는 새로운 피조물로 전향된 후에 이루어지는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그 전까지는 같은 것들끼리 순전히 인간적인 이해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에서 살아왔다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후에는 그러한 이해관계를 초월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관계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점진적으로 성숙된 교제로 발전되어 갑니다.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듣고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믿음입니다. 믿음의 정의, 목적지는 무엇이 아니라 누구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이 관계가 깊은 사랑의 교제로 발전되어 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형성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관계에서 인간으로 형성되고 태어난 후에도 관계에서 인격으로 형성되어 갑니다. 태어나기 전에는 어머니의 태에서 자기의 형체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태어난 후에는 어머니의 품에서 그 다음 가족, 친구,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에서 한 인격으로 형성되어 갑니다. 사람에게는 이러한 관계에서도 채워지지 않는 관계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러한 목마름은 사랑의 하나님과 교제에서만 해소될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 사순절의 시간 속에서 말씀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양이요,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며 참된 안식을 얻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깊은 사랑의 교제로 발전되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항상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